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야후 재팬에 현대 사회의 문제점을 비판하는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 지옥의 세계적 히트의 원인이라는 기사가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 지옥이 세계적으로 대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11월 19일에 방영이 시작되자마자 인기가 급상승하여, 넷플릭스의 공식 사이트에 따르면 비영어권의 TV 프로그램 최신 랭킹에서 1위를 달성하고 71개국에서 Top 10에 들었습니다. 사회적 불평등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선명하게 담아내며 사회를 분열시키는 여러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인터넷에 노출되는 폭력성이나 강자에게는 무비판이 되어 버리는 언론의 태도 등 현대적인 문제를 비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인류가 껴안은 복잡한 문제를 하나의 스토리에 담아낸 각본이 훌륭하고 연기자의 연기력이 뛰어난 것이 인기의 원인이 아닐까 합니다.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기사의 내용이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배우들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 일본도 오디션 방식을 채택해서 연기를 잘하는 연기자만으로 드라마를 만들면 지금보다는 재미있어질 거야. 사망 선고를 받은 사람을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으로 바꿔 놓으면 여러 가지로 현실과 비슷한 것 같아. 화살촉이 하는 일도 자숙하지 않는 가게에 짓궂은 짓을 하거나 마스크를 하지 않은 사람에게 폭행을 가하는 것도 현실과 비슷하지. 너무 재미있어서 1일 1화 정도의 속도로 천천히 볼 수가 없어서 바쁜 사람은 보지 않는 것이 좋을 거야. 일단 보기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으니까. 스토리가 재미있어서 지옥을 보는 내내 흥분의 연속이었으며 정말 재미있었어. 시즌2가 빨리 방영되었으면 좋겠어. 이 드라마의 각본이 너무 좋아서 드라마에 바로 몰입이 되더라고. 그리고 배우들이 연기를 너무 잘해서 이 드라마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정말 리얼했어. 저승사자로부터 사망 선고를 받는 이유가 이번 시즌에서는 밝혀지지 않은 것 같아. 다음 시즌을 봐야 전체적인 내용이 납득될 것 같아. 차기 시즌이 기다려지네. 다음 시즌을 빨리 방영해줬으면 좋겠어. 죽었던 싱글맘이 부활한 순간 끝나게 만들다니 너무 심한 것 아닌가? 지옥은 만화로 먼저 보았는데 너무 재미있어서 Netflix에 가입하고 드라마도 볼까 생각 중이야. 한국에서 만든 드라마라면 믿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라인에 있는 무료 만화를 보았었는데 정말 재미있었어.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드라마를 보려고 생각하고 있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